안녕하세요. 김광욱 노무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 일 노동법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이 주간에 노동법과 관련된 몇 가지 중요한 일들이 있었죠. 우선 한 가지는 십일월 구일 날 어, 노동조합법 개정안이 예, 통과된 것입니다. 국회에서 통과됐다. 참 말하기가 부끄러운데요. 어쩌면 민주노, 민주당 의원총회에서 통과되었다. 이게 더 <laughs> 확실한 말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자, 어쨌거나 어, 정부가 이 통과된 개정안을 그대로 공포할 것인지 아니면은 거부권을 행사할 것인지 앞으로 귀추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오늘 있었던 일인데요. 노동부에서 근로시간 개편과 관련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 육십구 시간을 기조로 했던 어, 근로시간 개편안은 일단 철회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근로기준법에 규정되어 있는 대로 주 오십이 시간제를 이제 기본으로 하면서 어, 적정한 업종이나 직종에 따라서 필요한 대로 근로시간을 연장하거나 유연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앞으로 노사 합의로 마련하려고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사실 그 육십구 시간 개편은 상당히 무리한 그러한 정책이었기 때문에 어, 오늘 노동부 발표는 상당히 뭐 타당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침 한국노총 쪽에서도 노동부가 이렇게 근로시간 개편에 대해서 유연성을 보이고 한 발자국 물러서는 어, 그런 모습을 보이니까 이제 노사정 회의에 참석해서 그 문제에 대해서 논의할 것이라고 한국노총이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총선을 앞두고 있는 시기라 한국노총과 정부 여당 사이에 어떤 그 원만한 이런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다면은 선거에서 유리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그 한국노총이 그동안 조금 불리하면 또 나가버리겠다 하는 이런 식의 이제 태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확실하게 신뢰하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역시 지켜봐야 될 겁니다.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 대통령과 노동법이라는 저, 저쪽에 그 졸자에서 제가 밝혀놓았듯이 예, 노동정책의 개혁 문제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근로시간 개편 이게 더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 이번 설문조사에서도 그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이제 주 오십이 시간제가 정착되면서 상당히 근로시간이 무리하다고 느끼지 않는 그런 근로자들이 또는 사용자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근로시간 개편 정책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시급한 게 아니고 어쩌면 비정규직 처우를 개선하는 문제, 예, 이 문제가 더욱더 중요한 노동정책의 문제라고 봐집니다. 제가 저 노동법과 대통령 책에서 제안했듯이 만약 기간제 근로자들의 처우를 어, 증액시켜 줄 수 있는, 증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정책을 펴게 된다면 훨씬 더 어, 노동법에 대한 신뢰나 정부에 대한 신뢰가 커질 거라고 어, 봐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정규직 처우 문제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 하는 이 노동정책을 제껴놓고 지금 근로시간을 가지고 왈가왈부하는 것은 뭐 어쩌면은 진짜 시간 낭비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고 어, 지금 우리 사회에서 정말 시급한 노동정책이 뭔가, 예, 첫 번째가 바로 비정규직 처우를 개선하는 문제. 예, 그리고 어, 두 번째 한 가지 이번 그 설문조사에서 나온 것에서 누-, 이 힌트를 받아서 말씀드린다면, 사실 이 노동법을 위반했을 때 사용자에 대한 제재, 처벌 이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사용자에 대한 처벌을 좀 어, 줄일 수 있는 방법, 아니면 좀 합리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거를 생각해서 발표하는 것이 또 올바른 방향, 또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정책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에 대해서는 제가 이 노동법과 대통령 저 책에서 이미 다 제안해 놓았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살펴볼, 어, 대법원 판결이 중요한 게 몇 가지 있는데요. 이 세 가지 대법원 판결이 전부 지금 홈페이지에, 제 홈페이지에 다 탑재되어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이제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예, 한 가지 중요한 그 대법원 판결이 작업중지권에 대한 그러한 대법원 판결이 나왔다는 것이고, 또 살펴볼 것은 이제 정년퇴직자에 대해서 촉탁직으로 다시 고용하는 것이 기대권이 인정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그런 관심 가는 문제가 하나 나왔습니다. 또 한 가지는 포괄임금제, 지금 상당히 많은 기업이 포괄임금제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포괄임금제에서 최저임금법을 위반하느냐 안 하느냐를 판단하는 아주 중요한 기준들을 이번 대법원, 최근 대법원 판례에서 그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세 가지 대법원 판례, 저희 홈페이지에 이미 탑재되어 있는 어, 지난 십일월 이일하고 십일월 구일에 탑재된 그러한 대법원 판결 세 가지를 살펴볼 것이고요. 에, 끝으로 대구지법 포항지원에서 나온 판결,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판결입니다. 포스코, 어, 노동조합이 조직 형태 변경을 했는데 에, 그것이 절차 위반으로서 무효가 되었다고 하는 그런 판례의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네 가지 판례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작업중지권이라고 하는 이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아주 중요한 법적 개념이 이번 대법원 판결에서 처음으로 판단되고 그 기준이 인정되는 그러한 판결이 나왔습니다. 지난 십일월 구일 날 대법원이 선고했는데요. 이 사건의 시작은 이천십육 년에 시작됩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육일 날 세종시에 있는 한 산업단지에서 에, 비오, 아, 티오비스라고 하는 화학물질이 누출이 됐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위험한, 인체에 굉장히 해로운 그런 에, 화학물질이었기 때문에 소방본부에서 이제 대책을 마련하기를 반경 오십 미터 이내에서는 모두 대피하도록 했고, 그 다음에 마을의 경우 오백 미터 내지 일 킬로미터 안에 있는 마을에서도 주민들을 대피시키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 산업단지의 관리사무소장은 좀 더 안전하게 이 단지 안에 들어있는 그 공장들의 근로자들이 대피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이제 피해사의 노동조합 지회장이 이제 나타나는데요. 이제 이 사람은 이 소식을 듣고, 어, 화학 물질이 노출됐다는 이제 소식을 듣고, 어, 노동부에다가 이제 전화를 한 것이죠. 그래서 대책을 좀 마련해 달라고 하고, 이제 회사에게도 이 대책을 좀 의논해 보자고 해서 회사의 그 노무이사, 어, 그리고 마침 근로감독관이 이제 방문을 해서 같이 이제 논의를 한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근로감독관이, 어, 이건 대피를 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이제 건의를 이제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노동조합 위원장인 이 사람이 일단 다시 소방본부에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합니다. 근데 뜻밖의 소방본부에서 이미 대피하라는 지시를 내렸다라고 답을 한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어, 이 사람도 빨리 아까 그 근로감독관도 대피하는 게 좋겠다고 했으니까 예, 자신이 얼른 이제 대피를 하면서 그때 작업 중이던 조합원, 어, 스물여덟 명에게도 다 대피하라고 이제 권유를 했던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예, 스물다섯 명이 먼저 대피하고 나중에 세 명이 또 따라서 대피를 하는, 어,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약 삼십 명 가까운 근로자들이 이제 대피를 해버리는 이런 상황이었죠. 이게 이제 산업안전보건법으로 보면 이제 작업중지권을 행사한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어, 회사에서는 뜻밖에도 이 사건 이후에 이 노조위원장을 정직이라는 징계를 내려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임의로 작업을 중지하고 사업장을, 어, 이탈했다는 그런 이유로 이제 내린 것이, 이제 이것이 이제 소송이 되어가지고, 어, 지방노동위원회나 중앙노동위원회에서는 그 근로자가 패소했고, 그래서 이것이 이제 법원에 올라와서, 어, 원심 판결이 대전고등법원에 있은 게 이천십팔 년이었는데요. 예, 오 년이 지나서 이제 이제 와서 대법원에서 지난 시-, 십일월 구일 날 여기에 대한 판결을 내린 것입니다. 먼저 이 대법원 판결을 보시면은 작업중지권이라는 법리를 확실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네요. 어, 근로자의 작업중지권은 근로자가 산업재해 발생의 급박한 위험이 있다고 믿을 만한 합리적인 근거가 있는 때에는 작업을 중지하고 긴급 대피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산업재해를 예방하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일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여 근로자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하기 위한 규정이다라고 해서, 어, 현행 산업안전보건법 오십이 조에 규정되어 있는 이 작업정지권의, 작업중지권의 법적 효력을 인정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사건에서 그 대피한 작업중지권을 행사했던 그 노조위원장을 회사가 징계한 건, 이건 징계가 잘 됐냐 안 됐냐 이건 따질 필요도 없고, 예, 무조건 그 작업중지권 행사가 정당한 것이었다고 봐지는데, 예, 거기에 대해서 징계를 했다는 건 이건 아예 잘못된 것이다. 예, 그래서, 어, 원심의 판결을 파기하고 다시 되돌려 보내는, 예, 그러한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판결문을 읽어보면서 이 작업중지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산업안전보건법이 이미 오래전부터 규정되어 있었고, 이것이 근로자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는 아주 중요한 에, 법 원리이기 때문에 어, 이것을 인정해준 대법원 판결, 이것은 뭐 타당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정말 그 당시에 왜 뭐 무슨 다른 어떤 이유가 있었는지 모르지만 왜 그 작업중지권을 행사하고 대피한 이 조합장을 이렇게 해, 어, 징계를 했는지 참 의문스럽긴 합니다만, 어쨌든 다행히 어, 대법원이 이 점에 대해서 바로 잡아주는 그런 판결을 내려준 점, 이 점을 눈여겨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대법원 판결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일 날, 어, 대법원 홈페이지에 탑재된 판결이고, 지금 저희 홈페이지에도, 에, 탑재가 되어 있는 판결인데요. 어, 기간제 근로자로 이제 고용을 하다가 계약이 여러 차례 이제 그 갱신이 되면서 마지막 계약은, 어, 정년까지 계약을 한다, 이제 이렇게 기간제 계약을 맺은 것이죠. 그리고 이제 정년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계약 내용에 따라서 이제 계약이 자동적으로 이제 종료되는 것입니다. 근데 회사는 그 정년 퇴직하는 근로자들 중에 일부는 촉탁직으로 재계약을 했지만 또 일부는 이제 재계약을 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재계약을 하지 못한, 촉탁직이 되지 못한 이제 근로자가, 어, 이것은, 어, 재계약을 해줘야 되는 기대권이 있는데 안 했으니까 이거는 부당해고 아니냐 하는 식으로 이제 소송을 제기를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대법원은, 어, 십일월 이일 날 판결에서, 어, 이 경우 회사의 규정들을 살펴볼 때, 어, 재고용한다는, 정년퇴직자를 재고용한다는 의무 규정이 없고, 그래서 일부는 재고용되기도 하고 일부는 안 되기도 하고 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재고용에 대한 기대권이 있다고 인정할 수 없다라고 판결한 것이죠. 그래서, 어, 이것은 이제 원고가 패소하는, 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판결, 십일월 이일 판결이, 어, 흥미가 가는 것은 지난 유월 이십구일 날, 얼마 전입니다. 유월 이십구일 날 대법원 판결에서는 그 정년퇴직하는 사람에 대한 촉탁직에 대한 재고용 기대권이 있다고 하는 그런 내용의 판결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번 판결은 이제 기대권이 없다 이제 이렇게 나왔으니까 뭐 언론 보면, 어, 대법원이 이거 왜 이랬다 저랬다 하느냐 싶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안에 내용을 잘 읽어보시면 그런 정년퇴직자에 대한 재고용 기대권을 인정해 줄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인가. 첫 번째는 규정이 있으면 제일 뭐 정확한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그렇게 재고용했던 근로자의 비율, 네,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재고용 기대권이 있는가 없는가를 이제 인정하는 거니까 뭐 두 판례 사이에 서로 모순이 있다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이제 정년퇴직자가 막 이제 쏟아져 나올 수 있는 이제 이런 시기에 왔기 때문에 그 정년퇴직자 중에서 재고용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는 원칙적으로 사용자의 고유 권한이고, 그렇지만 사용자가 어떤 규정을 통해서나 또는 그동안의 관행을 통해서 또 재고용하는 비율을 통해서 재고용에 대한 기대권을 심어주었다면, 거기에 대한 신뢰심을 어, 심어주었다면 이제는 재고용 기대권을 인정해서 반드시 재고용을 해야 되고, 하지 않는 경우에는 부당해고가 될 수도 있다라는 법리가, 어, 결국 두 판례를 통해서 확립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판결은 역시 십일월 이일 날 나온 판결인데요. 아, 요것도 최근에 우리 기업들이 많이 고려해야 될 중요한 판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포괄임금제를 적용하고 있는 사업장에서 최저임금법을 위반했는가 안 했는가, 이걸 어떻게 판단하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포괄임금제라는 거는 어, 소정근로시간, 기준근로시간 안에서의 근로뿐만 아니라 그것을 초과하는 연장근로, 야간근로, 휴일근로 이걸 뭉쳐, 뭉텅거려 가지고 일일이 계산하지 않고 그냥 한꺼번에 일정한 정해진 수당을 주는 제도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 제일 첫 번째 중요한 특징은 소정근로시간을 넘어가는 근로에 대한 수당, 그 어떤 어, 추가 수당을 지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최저임금을 딱 고려할 때 최저임금에서 제일 먼저 비교 대상이 되는 임금은 소정근로시간에 대한 임금이 최저임금에 위반하냐 안 하냐 이걸 판단해야 되지, 소정근로시간을 넘어가는 부분에 대한 수당을 준 걸 가지고 그걸 최저임금의 비교 대상으로 해가지고 계산한다면 그 최저임금 위반할 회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 유의할 것은 최저임금 위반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것은 포괄임금제든 뭐든 간에 항상 소정근로시간의 범위 내에서 이루어진 근로에 대한 대가, 그 임금을 가지고 예, 판단한다는 점, 이 점을 이번 이 십일월 이일 대법원 판례가 확실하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주휴수당 같은 경우 주급제나 월급제를 통해서 주휴수당을 받게 되는 근로자의 경우에는 이 주휴수당은 소정근로시간 범위 내에 있는 건 아니지만 그것은 기본적으로 주도록 근로기준법이 규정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최저임금의 비교 대상 임금에 포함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주휴수당은 최저임금의 비교 대상에 포함된다. 이러니까 사용자 측에 약간 유리한 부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만 포괄임금제를 하기 때문에 실제 근로시간은 소정근로시간보다 훨씬 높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에서 이 실근로시간에 대해서 임금을 준 걸 그걸 가지고 우리는 최저임금법 위반이 없다 이렇게 사, 사용자는 주장했지만 실제로 그 실근로시간이 아니라 소정근로시간 안에 범위로 들어와 가지고 거기에 해당되는 임금을 가지고 최저임금법과 비교를 해보니까 위반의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 이제 드러난 것이죠. 그래서 그 문제를 이제 다시 재판하도록 파기환송시켰던 그런 판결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참 어, 우리가 유의할 점이 어, 주휴수당은 일단 최저임금 비교 대상에 들어간다 하는 것이 이제 사용자한테 유리한 점이고, 다만 이 최저임금 비교 대상 임금은 항상 소정근로시간 이내의 임금에 대해서만 그것이 위반인가 아닌가를 판단하는 대상이 된다는 점, 이 점을 꼭 기억하시고, 지금까지 그냥 막연하게 실근로시간에 준 임금이 최저임금법을 넘어간 거 아니냐 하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셨다면 그것은 대단히 잘못된 생각이니까 하루빨리 개선하실 수 있도록 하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중요한 대법원 판결들 어, 살펴보았고요. 그것은 이미 어, 저희 홈페이지에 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한 분들은 어, 그 홈페이지를 참고하셔서 어, 판결문 전체를 보시고 어, 필요한 점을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네 번째로 어, 포스코에서 있었던 어, 하나의 중요한 판결인데요. 어, 지난 유월 달에 어, 포스코에서는 어, 여기에 대해 그 조직 형태 변경을 통해 가지고 민주노총 산별노조에 있던 그 노조를 기업별 노조로 이렇게 조직 형태 어, 변경을 했습니다. 근데 뜻밖의 이 변경 절차가 잘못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포항지원이 지난 시월 삼십일일 날 여기에 대해서 판결을 했는데요. 그 내용을 본다면 우선 원칙적으로 이 조직 형태 변경은 총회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의원회에서 할 수 있다라는 규정이 명시되어 있다면 모르지만 그런 규정이 없다면 원칙적으로 조직 형태 변경은 이것은 총회가 의결을 해야 되고 그것도 특별 의결 정족수인 과반수 출석과 출석조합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 이것이 적용되어야 하는데 이번에 이 포스코 지회에서 조직 형태 변경을 할 때 총회가 한 것이 아니라 대의원회가 했다는 이 점에서 절차 위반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포스코 지회의 그, 그 규약이나 규칙에는 이런 조직 형태 변경에 대해서 대의원회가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규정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이 경우는 원칙적으로 총회에서 해야 될 것을 대의원회가 했다는 점, 이 점에서 이번 그 조직 형태 변경 절차는 무효다라고 하는 그 상대방의 가처분 청구가 인용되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뜻밖의 그 신문 보도를 보니까 어 작년 시월 삼십일일 날 그 포스코 지회 대의원회에서 이 조직 형태 변경 결의는 총회에서 하겠다고 결의를 해놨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또 이, 이런 결의가 이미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된다면 더군다나 어, 이번 그 유월 달에 있었던 조직 형태 변경, 포스코 지회의 조직 형태 변경은 좀 잘못된 절차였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월 삼십일일 어, 대구지법 포항지원에서 이 점을 확인해서 어, 총회에서 결의해야 되는 걸 대의원에서 결의한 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확인 판결이 나왔다는 점, 이 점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 최근에 중요한 노동법과 관련된 사건 제가 말씀드렸고 참고 자료도 다 말씀을 드렸고요. 어, 그리고 여기 지금 세 가지 대법원 판결, 아주 의미 있는 그런 판결들을 어, 소개해 드렸으니까 반드시 판결 전문을 보셔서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포스코 지회와 같은 노조의 조직 형태 변경의 결의는 절차가 매우 중요하다는 점, 이런 점이 법원에서 확인되었다는 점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십일월 십삼일 노동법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